어서 오시고요. 오늘 볼 거는 이제 모험단 이제 포트레너드가 나오죠. 요거 이제 확장 패치 전에 현재 이제 모험단 미친 보상 수준을 한번 봅시다. 요새 이제 피로도를 다 빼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원정대를 많이 보내죠. 이제 설문 투표를 해봤을 때 하루에 지금 몇 캐릭을 원정을 보내시냐 했을 때 15캐릭 이상이 의외로 많습니다. 37%. 그리고 10캐릭에서 14캐릭, 9캐릭 피로도 다 빼는 분도 계시고, 이만큼 원정을 많이 보냅니다. 근데 거기서 나오는 보상은 좀 별로죠. 요게 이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분위기가 좀 안 좋을 때는 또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된다. 반투 400개랑 광신도 400개를 한번 까볼게요. 그냥 이 정도였구나, 지금까지 요 정도 보상을 받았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네오프론 꼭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 이만큼 이제 모으려면은 피로도 6,000을 써야 되기 때문에 400개 한번 까볼게요. 보통 한 캐릭 산등 돌면은 피로도 100당, 라코 90개죠. 요 정도는 이제 참고를 해주시고요. 시작은 원정서는 412, 원정 을에서는 2개. 그럼 반투 400개부터 가볼게요. 그냥 최대 100개씩. 라코는 186개. 그 다음에 골드 하나 나왔네요. 라코 194개. 골드는 없고, 라코 145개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골드가 나왔습니다. 골드는 하나 나왔고, 라코는 189개. 그 다음에 이제 광신도 바로 400개. 우선은 라코는 116개고, 골드가 3개. 요 정도면은 잘 나왔죠. 요거 때문에 이제 원정대를 보내는 거고, 골드가 이렇게만 나와준다면야 좋고, 그 다음에 보면은 라코는 102개. 요번에는 좀 덜 나왔죠. 광신도에서 골드가 좀 잘 나왔습니다. 요렇게만 나와준다면 좋죠. 근데 운빨 깹니다. 피로도 200을 써서 세 캐릭을 집어넣고 이제 나온 보상 같은 경우에는 반투 40개, 그리고 이제 부화장 같은 경우 피로도 100, 세 캐릭을 집어넣고, 여긴 피로도 300을 썼죠. 근데 광신도 20개, 광신도 20개, 결정은 35개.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정서 3장은 지옥초대장 하나다. 그리고 켈도시안 1장은 의뢰서 1장, 그리고 보석은 개당 5,000이고 재료 같은 경우는 개당 2,500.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1.2만 피로도를 이제 소모시킨 결과라는 점. 우선 반투 400개를 깠을 때 라코 714개, 신묘한 둘 요렇게 나왔고, 광신도도 마찬가지 라코 454. 대신에 여기선 골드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7개. 그래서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라코는 1168개, 황큐 조각 820, 신묘한 둘, 보석은 70만, 골드 900만, 그리고 지옥은 39장. 요거는 이제 지옥 초대장으로 따지면 13장, 그래서 124장, 요거는 켈돈실 124장.
결과가 어떠신가요? 이게 만족을 할 만한 수준은 솔직히 아니라고 봅니다. 요새 분위기도 안 좋은데 모험단 포트레너드는 언급한 대로 상위 레벨의 보상을 만나볼 수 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